의료 환경이 열악한 충북 북부 지역은 그동안 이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이어져 왔는데요.
충주 지역 의료인들에 이어 시민단체들도 건국대 충주병원의 시설 확충과 인력 확보 등 적극적인 투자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북은 지난 2017년 기준 인구 10만 명당 치료 가능한 사망률이 53.6명으로 서울 40.4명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의료 환경이 취약한 지역입니다. 특히 북부 지역에서는 수년째 의료 공백을 해소해야 한다는 의료인들의 요구가 계속되는 가운데 충주 지역 시민단체들로 구성된 연대회의도 지역 의료 환경 개선에 목소리를 보태고 있습니다. 연대회의는 기자회견을 열고 건국대 법인은 건국대 충주병원을 조속히 정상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충주병원의 첨단 의료시설 확충 약속을 이행하지 않아 충주 시민을 비롯한 북부 주민들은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북부 지역은 시군 지역에서 응급실에 도착하는 시간이 전국 최하위로 파악되고 있지만 건국대 법인이 충주병원의 재정과 의료시설, 우수 의료 인력을 확대하거나 확충하지 않고 있다며 지역 대학병원의 책임과 의무를 강조했습니다.
보다 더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으며 지역민 또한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는 것이다.
단체는 법인 측의 충주병원 병상을 상급 종합병원급인 500병상 이상으로 늘리고 심혈관센터와 응급센터를 확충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충주시민단체연대는 건대법인에 촉구한다. 건국대 법인은 충북 북부지역 의료 확충과 지역민의 건강권, 생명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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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충북 북부권의 열악한 의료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시설 확충과 의료 인력 확보, 지역 의료인들과 사회단체들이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